안녕하세요. 고독한 자영업자 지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작이 지저분한 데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내일은 처음으로 브롬핑이라는 걸 가기로 했습니다. 브롬톤을 타고 캠핑을 가는 자전거 캠핑입니다. 짐받이가 있는 자전거하고 짐받이가 없는 자전거이기 때문에 배낭은 딱 하나에 티백 두 개를 가지고 이걸 다 넣어야 되는데 침낭이 무지막지하게 커요. 손, 이것만 저 티백에 들어가도 꽉 차서 좀 고민이 많습니다. 출발부터 자전거를 가지고 전철을 타고 이렇게 가려고 했었다가 도무지 안 될 것 같아 갖고 저희는 노선을 변경해서 자동차를 타고 일단 차에다 다 실어. 차에다 실은 다음에 양수역 부근에다가 주차를 하고 자전거를 타고 캠핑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전거랑 백패킹 하시는 분들만 잠깐 동안 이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예약을 해놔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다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하여간 지금부터 짐을 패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짐을 꾸렸는데 투어링 가방을 여기다 앞에다 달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했습니다. 가방은 이거는 여기다 앞에 프론트 여기다가 캐리어에다가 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 준비는 끝났습니다. 패킹 완료! 장비 일체를 다 내리고 지금 이제 주차장에서 차를 꺼내려고 합니다. 차를 꺼내서 가야지 이게 가능할 것 같아. 차를 안 가지고 대중교통으로 갔다간 안 될 것 같아. 아직 초짜라서 지금 생각보다 자전거를 뒤에 rear rack에 배낭을 딱 실었더니 무섭더라고요. 저도. 아, 그래서 끌고 가야 될 <laughs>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차에다 이제 자전거랑 다 실었어요. 양수역 공영주차장 쪽으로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수역 공영주차장 가서 거기서 차를 파킹을 하고 거기서 캠핑장까지는 불과 일 킬로미터도 안 돼. <laughs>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만 타고 가면 됩니다. 일 킬로미터만 자전거를 타고 가면. 이거는, 이거는 왜 우-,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사과 한 조각 먹어요. 실장님 어저께 주고 가신 빵 잘 먹겠습니다. 십일 분 남았네. 십일 분. 날씨가 너무 좋은데 오늘? 어, 이제 좀 오니까 좀 막힌 것 같다. 오, 라이더분들. 오, 예. 오. 앞으로 팔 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이제 과연 주차장에 차를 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관건이야 지금. 잠시 후에 뵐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 완벽하게 주차했어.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빠지길래 주차장이 꽉 찼을 줄 알았는데 완전 널널해요. 보십시오. 널널하잖아요. 주차장, 공영 주차장 널널해. 아직도 엄청나게 될 수 있어. 어차피 캠핑장은 두 시에 입장이라 제가 그 전까지는 요 동네를 자전거 타고 한번 쓱 돌아볼 생각입니다. 한번 돌아보고 뭐 그 흔한 두물머리에 있는 핫도그 집도 가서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한번 갔다 와봤어요. 미리 주차장에서 자전거만 타고 우리 캠핑장을 가봤더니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차를 가지고 아예 가버릴 수도 있습니다. 두 시에 어차피 입장이니까 그 전에 그 유명한 핫도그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하고 나름 운치 있는데? 근데 그림자 조금 더워서 이제 자켓을 벗고 낮에 일교차가 심해요. 일교차가 심해서 한번 여기도 한번 쭉쭉 봐야겠어. 어, 사람들 은근히 많은데 이 동네. 새벽에 와야 더 운치가 있는데. 핫도그집이 어디야? 핫도그집이 네 군데가 있어. 줄 엄청 서 있습니다. 드디어 두물머리 <laughs> 연핫도그. 이게 보니까 다른 데는 한 명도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불안했어 솔직히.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니까 여기가 오리지널이네. 역, 역사적인 순간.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반죽이 부드럽다. 맛있는 도너츠 먹는 느낌? 매운맛인데 근데 소세지가 약간 매워. 반죽이 매운 게 아니라 아, 요게 매운맛, 요게 순한 맛. 색깔이 틀리잖아요 소세지. 난 매운맛을 잘 못 먹거든 원래. 근데 내가 먹어도 돼. 안 맵긴 해. 근데 와 미쳐 죽어 이 정도는 아니야.
맛있다. 핫도그 먹었으니까 이제 빵, 이 차 빵, 양수리에 유명한 빵 공장이 있다. 그래서 양수리 빵 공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빵, 빵돌이, 빵돌이. 바로 저쪽에 건물 하나 보이죠? 양수리 빵 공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바로 저기를 갈 거예요. 야, 여기 양수리 빵 공장이 여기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쫙 사람들이 쭉 앉아서 여기까지 밀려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view를 보면서 빵을 먹는 거죠, 이렇게. 예, 드디어 여기 어, 캠핑장에 왔어요. 라이더스 캠핑이라고 해갖고 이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와서 이렇게 텐트가 쳐져 있는 곳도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저희가 텐트를 쳐야 하는 두 곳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두 곳, 저기 한 곳, 여기 한 곳, 사이트가 두 개고 나머지는 이렇게 텐트가 쳐져 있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Sound right, boy.
어, 이너 텐트는 지금 친 상태고, 지금 보시면은 바깥에 타프를 어떻게 그냥 어, 어지로 지금 이렇게 쳤어요. 지금 타프에 보이시죠? 아, 이제 얼추 일단 집은 다 졌어. 집은 다 졌으니까 이제 뭐 특별하게 할 건 없어. 밥이나 좀 이따가 먹고 한숨 좀 자야 될 것 같아.
It sound right, boy.
일찍 와갖고 전투식량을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전투식량. 전투식량도 먹고 또 저녁에 또, 또 디너도 계획 중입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자전거 타는 사람들 진짜 많다. 어? 바다 같은 강이다 진짜.
It sound right, boy.